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저는 미국에 머물면서 예, 미국에서 다양한 농구 활동을 계속 체험하고 있고요. 오늘 미국까지 와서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농구화 착화 리뷰를 준비한 녀석은 바로 요즘 최근에 많이 선보이고 있는 트레이영, 아디다스의 트레이영 투 착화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일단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나 어떤 컬러감이 잘 나왔고요. 어, 이, 미국에 왔더니 이 컬러 말고도 뭐 팀 컬러 중에 굉장히 이쁜 컬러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디자인이 마음에 드셨지만 어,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이 말도 안 되는 이 어떤 shoelace를 짧게 가져가고 전반적인 어떤 어퍼의 재질만으로 피팅을 해야 되는 녀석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게임에서 어느 정도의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지, 아쉬운 점은 어떤 게 있고 장점은 어떤 게 있는지 많이 궁금하셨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저는 역시 아디다스의 국룰이죠. 반다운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발볼 자체 여유도 꽤 있고요. 어, 하지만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지금 딱 보시는 것처럼 어, 신발이 굉장히 지상고가 낮게 포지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좀 압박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등이 있으신 분들은 그 점 고려하셔가지고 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분들은 일단 무조건 반다운 하셔서 핏하게 신으시면 좋은 피팅으로 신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피팅입니다. 이 신발의 어, 어떤 구매의 결정적인 요소는 바로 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발끈이 발등에만 약간 있고 이 전반적인 어퍼의 어떤 질감만으로 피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국내 많은 bowler분들은 신발끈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묶고 뛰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여지껏 나왔던 넥스트 레벨이라든가 트레이영 원도 크게 큰 사랑을 받지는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디다스가 계속해서 이 신발을 내올 때 똑같이 만든다면 당연히 계속해서 외면받을 걸 알고 <laughs> 있겠죠. 그래서 야금야금 야금야금 조금씩 발전을 했었고 트레이영 원에서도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신을만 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투에 와서는 확실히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발전을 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생긴 녀석의 가장 큰 아쉬운 점은 뭐냐면 입구가 굉장히 좁습니다. 왜냐하면 신발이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 부분을 늘려가지고 신발을 신으셔야 되기 때문에 입구에서 어 뭐야 사이즈가 너무 작은데 반다운해서 신으라고 했는데 입구에서부터 발, 발이 들어가지 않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리뷰를 꼭 보시고 입구가 좁다는 걸 인식하시면서 발을 우겨넣으시면 안쪽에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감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가장 어려운 점은 입구가 좀 좁아서 신발을 신기가 어렵다. 대신에 장점은 그 곳만 통과하면 신발끈을 묶을 필요도 없이 바로 뛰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피팅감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신발을 딱 신으면 어, 어퍼가 프라임니트라서 많은 분들이 어, 야, 어퍼가 프라임니트인데 너무 또 니트 소재니까 막 너무 말랑말랑하고 좀 이렇게 지지력도 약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손을 딱 넣어서 보면 이 녀석들이 이 프라임니트 안쪽에다가 어, 좀 이렇게 어, 약간 슈트 느낌의 그런 것들을 좀 덧댔습니다. 그래서 안쪽이 굉장히 뻣뻣하고 지지력이 좀 굉장히 좋고요. 실컵 쪽에는 와, 엄청나게 큰 패딩을 넣음으로써 힐 컵 쪽의 밀착감을 굉장히 높였습니다. 전작에서 신었을 때는 어, 글쎄요, 발등을 감싸주는 느낌이 막 그렇게 압박감이 심하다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투에서는 마치 테이핑을 한 느낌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이런 느낌의 이쪽 느낌으로 굉장히 타이트하게 피팅을 해줍니다. 어, 발등에 있는 shoelace를 조금 더 당기면 발등의 압박감이 조금 더 있고요. 대신에 아쉬운 점은 역시나 이 toe box 공간감이 살짝 있고 이 부분을 조여줄 수 없는 기능이 있다 보니까 신발 사이즈가 조금이라도 크다면 조금 더 그런 부분을 많이 공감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반다운을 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이제는 충분히 큰 어떤 많은 공간감을 느끼지 않고 좋은 피팅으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내가 좌우로 좀 많이 튀는 어떤 가드 형태를 가져가고 있고 나는 이 발목 부분이랑 이런 부분을 나름대로 좀 지지를 굉장히 많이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신다 그러면 당연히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겠지만, 우리가 넥스트 레벨이라든가 트레이영 원에서 계속해서 이 아디다스가 신발끈을 이 정도밖에 넣지 않고 어 뭔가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이런 부분들 속에서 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많이 됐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이 신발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신긴 했었지만 어 여기 와가지고 뉴발란스 브이쓰리를 어 개인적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이게 번갈아 가면서 신었을 때도 브이쓰리가 나중에 리뷰를 하겠지만 굉장히 극찬을 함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트레이영이 신고 신을 만큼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이제는 듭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잘 나왔고 색감이라는 게 마음에 드신다면 저는 아마도 테이핑을 하신다면 더더욱 문제가 될 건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테이핑 안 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메리트 있게 이제는 신고 뛸 만한 정도의 수준까지는 올라왔다. 대신에 만약 내가 시합용으로 완전 빡게임을 뛰는데 이 수많은 농구화 중에 하나를 고른다 그러면 그거는 조금 더 고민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충분히 플레이용으로 이제는 신고 뛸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접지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어, 아디다스에서 어떻게 보면 피팅이 약간 아쉬움들을 좀 더 낮게 깔리는 어떤 균형을 갖는 이런 신발의 균형들을 밑에 쪽으로 많이 내려오게끔 만드는 안정감이 잘 어울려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떤 피팅에서도 조금 더 느낌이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안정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살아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퍼의 질감이 밖에서 봤을 땐 프라임 니트지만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안쪽에 덧띄어져 있기 때문에 사이드로 밀었을 때는 지지력들이 괜찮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런 쿠션감들을 이용해서 사이드의 어떤 질이 괜찮습니다. 어, 둥글게 디자인되어 있는 농구화들을 보면 사이드로 밀었을 때 이 뒤꿈치가 약간 뒤틀리면서 꺾이고 넘어갈 때 어떤 안정감들이 좀 잘 없는 녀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트레이영 투에서 가장 칭찬하는 부분은 계속해서 낮게 깔린 어떤 균형감, 그리고 좌우로 많이 쳤을 때 신발이 돌아가지 않고 이 바닥 쪽으로 이렇게 약간 낮게 깔리는 이런 느낌의 안정감들을 많이 주기 때문에 어쨌든 피팅에서 그렇게 이제는 마이너스적인 요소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만큼 많이 왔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런 부분들 고려하셔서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신발의 어떤 피팅이 가장 큰 또 장점이라고 한다면 힐 컵 쪽으로 굉장히 어, 발의 위치가 온다는 느낌입니다. 트레이영 원에서는 약간 이렇게 앞으로 숙여져 있었기 때문에 신발을 신었을 때 이 앞쪽으로 신발이 쏟아지다 보니까 어, 어퍼의 어떤 신발끈도 없고 신발의 균형도 앞쪽에 쏠려서 약간 뒷공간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들 좀 아쉬운 게 있었었는데 트레이영 투에서 왔을 때는 딱 신발을 신고 나면 이쪽 부분의 피팅이 굉장히 좋고 이 힐 컵 쪽의 어떤 안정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발의 밀착감이 훨씬 더 좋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신어보시면서 한 번씩 느껴보시면서 어, 뛸만한 것들인지 한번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접지입니다. 접지 패턴을 봤을 때 전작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발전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저, 어, 피팅에서도 계속 얘기를 드리지만 신발을 딱 신었을 때 포지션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플랫해요. 플랫하고 발바닥이 굉장히 코트 필이 느껴질 만큼의 붙어있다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사이드로 밀었을 때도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돌아가는 느낌이 아니고 눌리면서 바깥쪽으로 좀 잘 밀 수 있는, 그래서 좌우로 좀 많은 드리블을 치더라도 신발끈이 그렇게 꽉 조여지지 않더라도 생각보다 안정감이 있는 그런 어떤 어, 접지력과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내가 플레이하는 내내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게끔 저는 접지력도 중상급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외 코트나 뭐 시멘트 코트에서 제가 간간히 연습할 일에서 많이 뛰어봤는데요. 먼지를 굉장히 많이 먹고 요즘 굉장히 더럽습니다. 지금 신발 보면 굉장히 더러운데 그 더러움에도 불구하고 삐빅 소리와 함께 다양한 코트에서 좋은 접지력을 보여주니까 트레이영이 어, 이런 패턴과 그리고 트레이영의 <laughs> 아디다스의 어떤 신발에 데이터가 없으셔가지고 혹시 접지가 좀 좋은가라고 혹시 궁금증을 갖고 계신다면 충분히 뛸 만큼의 접지력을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쿠션입니다. 뒤쪽은 부스 쿠션을 예, 사용을 했고요. 앞쪽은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 무게감은 제가 저울이 없어서 정확히 재긴 어렵지만 어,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프라임 니트를 썼고 부스 쿠션을 썼다면 기본적으로 이백육십이 아마 사백 그램 근처까지 가긴 할 것 같은데 막상 신고 뛰었을 때는 그 느낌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좀 들고요. 어, 그리고 전작보다 아, 쿠션에서 많이 좋아졌다고 느끼는 점 뭐냐면 힐 컵 쪽의 부스 쿠션을 굉장히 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전작도 사실은 부스 쿠션을 넣어줬기 때문에 나오기 전부터 약간 피팅이나 이런 것들은 좀 아쉬움이 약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을 앞쪽에 넣고 뒤쪽에 부스 쿠션을 넣음으로써 제가 쿠션감에서 훨씬 더 좋게 평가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힐 쪽의 쿠션감이 그렇게 좋게 많이 느껴지진 않았던 게 전작의 아쉬움이었습니다. 근데 두 번째 트레이영 투에 와서는 아디다스 그 부분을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부스 쿠션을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고요. 힐로 눌렀을 때 어떤 말랑거림, 그리고 신발을 딱 신자마자 굉장히 말랑거림이 많이 느껴집니다. 어, 계속 신다 보면 더더욱 좀 풍성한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부스 쿠션감을 좋아하신다고 하신다면 트레이영에서도 그런 쿠션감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 앞쪽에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은 조금은 아쉽습니다. 아마 신발의 전체적인 포지션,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코트 필이 느껴지는 굉장히 플랫한 느낌이 바닥으로 꺼지는 느낌의 안정감을 주고 있는데 아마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을 많이 썼다면 쿠션감은 좋아졌겠지만 지상고의 높이라든가 이런 것도 높아졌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아마 생각을 해서 적절하게 넣었다라고 생각하지만 앞쪽에는 거의 쿠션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게 조금은 아쉬운 쿠션의 세팅입니다. 대신에 조금 더 좋은 점을 말하면 아디다스 신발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인솔 바로 밑에 어, 플레이트를 강하게 넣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좋은 cushioning을 아무리 써도 어, 뒤틀리지 말라고 플레이트를 강하게 넣다 보니까 발바닥에 전해지는 어떤 쿠션감이 굉장히 바로바로 오지 않는 거에 비해서 이 트레이영 투는 어, 그 느낌을 바로바로 받을 수 있게끔 플레이트가 거의 느껴지지가 않는 게 어떻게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장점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간에 플라스틱을 넣음으로써 뒤틀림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방지를 했기 때문에 옛날 아디다스 신발처럼 완전 뒤틀림을 많이 방지한 정도는 아니지만 적절하게 그런 부분을 찾지 않았나. 그래서 부스트 쿠션을 넣고 라이트 스카폼을 넣었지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느낄 수 있었던 것들은 그런 것들의 요소가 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부스트 쿠션감을 좋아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초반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요즘에 나오는 그 흰색의 빨간 줄로 삼선, 뭐 흰색의 파란 줄로 삼선, 이런 것들은 상당히 신으면 진짜 굉장히 이쁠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발목 부분에 어떤 밴딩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발목 보호대라든가 뭐 트레이영처럼 에이치와이씨 디엑스 같이 굉장히 엄청난 발목 보호대를 하신다면 오히려 이런 신발들이 조금 더 신기에는 좀 더 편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여전히 앞쪽에 toe box의 공간감이라든가 신발끈을 꽉 묶어줌으로써 발을 완전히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떤 피팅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직도 다소 아쉬울 수밖에 없는 약간의 공간감은 느껴집니다. 더군다나 또 가격이 어 예전에만 따져도 뭐 플레이 어떤 시그니처고 또 부스트 쿠션에다가 프라임 니트까지 아디다스의 전반적인 고급스러운 소재를 넣음으로써 비싸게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지만, 요즘 최근의 추세는 나이키에서 굉장히 어, 저렴한 신발 쪽에 시그니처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저렴한 신발들이 워낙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에서 나오는 신발들의 어떤 그런 가격, 가성비를 봤을 때는 그렇게 가성비가 크게 좋다라고 생각은 들지는 않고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낮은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고 좀 머슬 없고, 그리고 또 신발을 초반에 입구에서 신기가 어렵다고 하더라도 바로 딱 신으면 바로 뛸 수 있는 약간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으니까 트레이영 농구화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것들 확인하셔가지고 매장에서 한번 신어보시면서 여러분의 플레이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뉴발란스 브이쓰리 엄청 많이 신어가지고요. 뉴발란스 브이쓰리도 곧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브이쓰리 리뷰로 다시 미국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